생선을 좀 사다가지고 반찬을 좀 해야 될 것 같아, 그죠? 엄마 오늘 반찬을 뭐로 할까? 어? 반찬 뭐 할까? <laughs> 아유, 먹갈치를 갖다가 김 튀길까? 아유, 오늘 반찬 뭐 할까요? 오늘 반찬 뭐 할까요? 어? 오늘 반찬 뭐해? 고등어 잡아놨까? 칼치, 칼치 좀 좀 할까요? 아유, 그럼 칼치를, 칼치를 좀 사다가 해볼까? 자, 고등어는 어때요?
요즘 우리 부부 안중태 아내가 투덜댄다. 요즘 도대체 간을 못 맞추겠다고. 여보 육개장 맛 좀 봐요.
여보, 육개장 맛 좀 봐요.
여보 된장 맛 좀 봐요.
여보, 된장 맛 좀 봐요.
허구한 날 맛보라며 한술 떠 입속에 밀어 넣는다.
허구한 날 맛보라며 입속에 한술 떠 밀어 넣는다.
여보 싱거우면 반찬 한번 집어 먹으면 되고
여보, 싱거우면 반찬 한번 더 집어 먹으면 되고,
짜면 밥 한 술 더 먹으면 되지. 너무 마음 쓰지 말아요.
짜면 밥 한 술 더 떠먹으면 되지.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.
세상도 변하고 입맛도 변한데
세상도 변하고 입맛도 변한데
내가 잘 먹어줄게.
내가 다 잘 먹어줄게.
사랑이 조금 부족한 듯 하면 인내를 더하고
사랑이 조금 부족한 듯 하면 인내를 더하고,
인내가 부족한 듯 하면 서로 배려하며 살자고.
인내가 조금 부족한 듯 하며 서로 인내하며 살자고.
요즘 우리 부부 간을 맞추며 산다.
요즘 우리 부부 간을 맞추며 산다.
우리 부부 간을 맞추며 산다. 어르신 건강하세요.
우리 여기 저기 아시는 분, 어 세상에 얼른 얼른 받아와요. 받아오라고. 사례자라 반찬 사서 맛있는 거 해야지. 아이고 감사합니다. 같이 사서 반찬 해주기로 했잖아. 엄마. <laughs> 정신을 못 차려. 정신을 못 차려. 저기 시장 보라고 지금. <laughs> 아유, 어머니 감사합니다. 시장 잘 보겠습니다. 우리 여기 아시는 분? 어? 안중태. 뭐 하시는 분이에요? 시인. 아, 시인이죠. 우리 안중태 시인님은 그 지하철 그 공모에 그 당선돼서 선생님들께 지하철 타고 다니시다 보면 서, 서울 어디에 있죠?
충무로, 을지로, 신대방 한 여덟 군데 있습니다.
충무로요. 충무로요.
예.
충무로요. 신대방역? 또
예, 뭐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나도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
본인도 몰라요. 하도 많이 걸려 있어서. 나중에 보시면 나중에 보시면 우리 그 안중태 시인 그 시가 걸렸을 거예요. 보면 거기서 인증샷 찍어 오세요. 그러면 선물 하나 주실 거예요. 시집. 지금 삼 집을 냈거든요.